안녕하세요. 저 청소기 소리 들리죠? 그거 아빠 청소하고 있는 거예요. 이거 제가 만든 거예요. 이거 오뚜기도 진짜고 알사탕도 진짜예요. 한번 뜯어볼게요. 오, 알사탕. 오, 이거랑 이게 나왔어요. 제가 그 방송에 해드린다고 했잖아요. 그거는 방 다 꾸미고 방 소개를 할 거예요. 네. 안녕. 근데 맛있겠다. 근데 먹을래요? 그리고 그리고 저번 때 그 제가 말랑이 엄마가 만들어준 랜덤박스 개봉했잖아요. 그거 좋아요, 그거 참가해주신 여러분들에게는 마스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